어때, 어때?
그냥 무거워요.
그냥 무거워?
네.
삼촌이 도시어부 좀 찍어줄게. <laughs> 올라온다. 오, 사이즈 좋다, 야.
이러다 먹물 맞아요.
괜찮아, 먹물 뭐. 준혁이 잡는 거 찍어줘야지. 먹물 뭐라고 뭐. 그렇지! 자, 들어봐. 야, 최고, 최고. 아빠 제주도 산다, 이제. 어? 좋지?
네.
아, 사이즈 좋다, 야. 9마리? 어. 준혁이 얼굴 봐. 먹물. 이쪽 봐야지, 이쪽. 이렇게 할게.
오, 히트, 히트! 들어. 나이스. 자, 오늘 각오 한마디
20마리 이상.
크게 얘기해야 돼.
20마리 이상.
20마리 이상. 파이팅!
예.
왔어! 오, 사이즈 좋다!